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잣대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잣대는 성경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러한 은혜가 여러분과 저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2장 15절 말씀부터 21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성도와 성도 사이에서 그리고 성도가 사회 속에서 지켜야 할 덕목, 겸손과 선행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15절과 16절 말씀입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체하지 말라. 죄가 이 땅에 들어오기 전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본래의 마음은 겸손한 마음입니다. 다른 사람을 축복하는 마음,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슬퍼하는 자들과 함께 눈물을 흘리며 슬퍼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나 죄가 들어오면서 사람의 마음은 교만해졌습니다. 다른 사람을 이해하려 하지 않고 다른 사람과 마음을 나누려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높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내가 남보다 낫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인간의 마음은 하늘로 치솟고 있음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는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아야겠습니다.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시는 예수님의 발자국에는 겸손이 뚝뚝 떨어져 있지 않습니까? 하늘 위에 있어야 할 예수님의 마음은 십자가에 못 박혀 있었습니다. 바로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예수님을 본받고 예수님의 겸손한 마음을 본받으며 살아가야겠습니다. 우리가 겸손한 마음을 품는 것과 함께 선행도 구비해야 합니다. 17절부터 19절에서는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 할 수 있거든 서로 화목하라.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세상은 당한 만큼 갚아주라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성경은 선을 베풀라라고 가르쳐줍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인 여러분과 제가 삶의 잣대로 가지고 살아가야 할 내용입니다. 20절 말씀입니다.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아멘. 이스라엘은 본래 유목민족이죠. 낮에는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 목축을 했지만 밤에는 텐트 안에서 숯불을 켜고 잠을 자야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두 사람이 싸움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 사람이 숯불이 꺼져서 이제 숯불을 빌리러 오는데 상대방이 그를 문전박대하지 않고 자신의 숯불을 꺼내어서 빌려주게 됩니다. 그는 그 숯불을 머리에 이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머리 위에서 뜨뜻하게 달궈진 그 숯불을 온 머리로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서 얼굴이 붉어지게 되죠. 낮에 다투었던 일이 부끄러움으로 돌아오게 되었다라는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겸손과 선행, 이것은 여러분과 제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반드시 품고 살아가야 할 덕목입니다. 예수님을 본받아서 이웃들을 더욱더 사랑하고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이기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죄성은 상대방에게 악을 악으로 갚으려는 본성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악에게 지지 말라라고 선으로 이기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이 말씀을 저희들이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